진격의 거인 가장 광기 있는 인물. 많은 이들이 작품 속 가장 광기 있는 인물은 인류 팔십 퍼센트를 날려버린 에렌이라고 말하는데 찐 광기는 따로 있음. 바로 진격의 거인 속 헌병단, 주둔병단, 조사병단 이 세 병단의 총통인 다리스 자클레. 작중 우리 총통님은 남다른 취향을 드러내는데 쿠데타 성공 이후 우리 총통님의 변태적인 본성이 드러남. 왕정의 귀족을 신문할 때 자신의 작품을 선보이고 싶다며 논란의 그 의자를 가져옴. 바로 모든 식사는 아래로 섭취하게 된다는 무한 자가동력 의자임. 이 장면은 애니판에서는 일부 검열됨. 일단 이런 걸 만들었다는 것부터 충격적인데 자클레는 이 의자에 앉은 귀족을 보며 아름답다고 눈물까지 흘려버림. 또 자클레는 무릎 아래까지는 뭔가 입는 것을 허용한다며 레이스가 달린 양말은 벗기지 않음. 특이 취향 인정이다. 이 의자의 원리가 궁금하면 댓글을 참고해줘. 여담으로 사기의 에렌이 이 의자에 앉게 될 뻔함. 에렌 지읒될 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함?